예, 오늘은 하나개 해수욕장 이렇게 안승문 선생님, 서영만 선생님, 우리 또 미국 누님하고 장현 선생님하고 곽찬열이하고 이렇게 왔습니다. 예. 아, 근데 안승문 선생님 저까지 지금 걸어, 걸어갔다 왔죠? 예, 저기 보이는 저까지.
죄송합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예.
혹시 어디까지 들어가세요?
예, 우리는 뭐 금방 왔다, 왔다 갔다 합니다.
위험해가지고.
예, 예, 이렇게 우리 또 아주 친절한 우리 아저씨께서 또 어, 위험 예, 지시를 하시네요.
맨발 벗고 다녀요.
예, 이와 같이 이렇게 와서 걷고 있는데 안승문 선생님 오래간만에 오셨죠?
예? 네.
예, 어때 기분이 어떠세요?
아니, 그 갯벌을 만나면 항상 기분 좋죠.
예, 예. 아이고 오늘 뭐 저기 어, 광주에서 막바로 또 어?
와가지고.
예, 예, 오셔가지고 막바로 달려오신 거죠? 예, 우리 서영만 선생님은 이제 처음 이렇게 주인공이 나타났는데 그 걸어보니까 어떻습니까?
아이, 좋습니다.
좋습니까? 예, 예. 그럼 먼저 맨발을 자주 이제 우리가 이용을 하시고 하나개의 갯벌 효험을 한번 보십시오. 예. 우리 미국 누님 어때요?
안 닦고.
만 닦고. 장애 선생님은?
네, 너무 행복합니다.
예. <laughs> 이와 같이 예, 행복한 시간입니다. 예. 감사합니다.